이제 아프다 하겠다.
야, 지금 너구리 잡으러 좀 뛰어다녀 볼까?
아? 아 맞다. 밤이니까 위로 올라가 보자. 생각해보니까 밤에 굳이 여기서 있을 필요가 없이 너구리 찾아도 되겠네.
깃발이 아, 저기 있다.
없어 없어. 안 잡혔어.
님 화살 있어요? 화살로 잡아.
어, 나 활 자체가 있네.
오, 있다!
어디 어디?
아씨, 튀었어, 씨발.
어디 어디로 어디로?
지금 내가 앉아서 쫓아가고 있어. 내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. 오, 섰다! 보여?
어디 어디 있는 거야? 너 니가 너 니가 아예 안 보여. 어디 있는 거야?
잡았다!
어 어 어 봤다 확인.
하나 잡았다. 밤에, 밤에 나오는 거 맞네.
너구리 잡음? 오케이 오케이 너구리 잡자.
어, 너구리 고기도 있다.
응? 야, 너구리 두 마리 잡았는데?
고기를. 그래?
두 마리 있잖아 여기.
그러네?
머리가 두 마리 두 개인데?
너구리가 복사가 되네?
근데 난 너구리 가죽은 없어. 두 개야? 한번 봐볼래?
나 하나.
어야 그보다 얼어 얼어 죽는다 얼어 죽는다.
백 퍼센트 나오는 게 아닌갑네.
아, 일단 나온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너구리 찾자.
나 추워.
시블레 어 여기다. 아 다람쥐네.
죽어.
아 씨발. 빌어먹을 다람쥐 새끼 씨. 깔리게. 어, 이 가까운 데서 나온다는 소리네. 무조건 밤이네.
근데 추워서 못 잡고서 밤 되니까 더 빨리 추워지는 것 같은데?
그니까. 가죽. 하나 먹었으니까 두 개만 더 먹어야 돼.
<laughs>
너구리 난 왜 안 보이냐?
나도 하나만 돼.
아니 그래도 너는 어떻게 생겼 어떻게 돌아다니는지는 봤을 거 아니야?
그냥 뛰어다녀.
토끼.
내 발로. 어, 저기 뭐 뛰어다닌다. 아, 근데 토끼인가 토끼다.
토끼 아니야? 어디?
저것도 토끼고. 토끼 왜 이렇게 많아?
토끼 토끼고 새 토끼 돌.
토끼는 토끼.
버섯 곰은 없, 없는 것 같은데.
그 내가 본 자료에서는 곰 있었는데. 오, 곰 있다.
예전에 있다가 없어진 걸 수도 있지. 어디 어디?
아, 아니다, 토끼다.
야씨 이 개새끼가.
토끼인 것으로 밝혀져 시민들의 충격을 주고 있다. 단독!
예. 단독 속보. 아, 근데 너구리 진짜 안 보인다. 두 마리만 더.
속보! 백경수 아침 먹어.
숨쉰 채 발견.
충격.
헉. 알고 보니 헉. 그 존나 그런 거는 로보트가 매크로에서 올리는지 항상 그 뭐 이제 뉴스 같은 데 보면은 아래쪽에 그 그 회사에 막 다른 뭐 뉴스 같은 거 나와 있잖아. 그러면은 뭐 그 해외 축구 선수의 누구의 여자친구의 여인 그 맨날 나오는.
야, 씨.
야, 너구리는 희귀몹이었나봐.
이 사슴이 돌아다니고 보이질 않아.
내가 대단한 거였어.
토트넘 들어보니까 그것도 감독 바뀌었더라, 콘테로.
음. 어, 뭐야?
어, 뭐야?
들었어?
어. 어딨어?
몰라.
난 안 보여. 아씨, 너구리 어떻게 잡았나? 님 어떻게 잡으셨어요? <laughs> 너구리.
어쩌겠다.
너구리?
아니, <laughs> 사람.
<laughs> 아, 잠깐. 추우시겠네.
아, 두 마리네.
그럼 둘 다 붙여드려야지.
정신 차려! 이 각박한 세상에서.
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. 가자. 가자.
저거 더 뒤, 더 아래다 애 두면 이거 먹으려고 너구리 오지 않을까?
<laughs> 야, 저 물속 갖고 들어갈 수 있겠어?
점프하면 돼.
새가 없어서.
아이, 씨발!
아이고. <laughs> 빠졌어. <laughs> 다른 사람이 잡혔는데. 야, 너 불 안 꺼졌는데요? 아직.
아니야. 응?
어, 뭐야?
이리 와봐라, 병신들. 근데 물도 못 건너잖아.
점프하는 거 아니야, 이거?
어?
점프하는 거 아니야, 점프?
아니면 그 화염병 던진 애가 아까 존나 터지는 거 아니야?
아씨. 제가 다시 사, 사슴 한번 보러 가. 아, 사슴이다. 너구리. 씨. 너구리. 어, 근데 너구리 저 이 정도 이 정도였나? <laughs> 원래?
아니, 그때 예전에 히람이랑 찰 때도 존나 오래 걸리긴 했어, 내 기억에.
그지, 한 며칠 있었지. 그래서 오두막집까지 지었잖아. 그래갖고. 그러다 갑자기 우르르 나타나갖고 한 번에 다 얻지 않았냐? 아씨, 바닥에 보이는 게 없어. 돌밖에. 아씨, 다람쥐. 씨. 토끼보다는 클 거 아니야. 그래도.
어.
보이질 않아. 나 안쪽으로 가볼까?
어? 그럼 여기다가 물통에 물 담아지나?
그물? 그 그물 마시면 그거 병 걸리잖아.
깨끗한 물이라며.
니 아까 "으악." 이런 소리 안 들렸어? 방금 니 "으악." 그러던데.
근데 왜 아까 깨끗한 물이라 했어?
나도 그랬거든. 좋은 건 나눠 마셔야지.
또라이 아저씨가.
없다, 너구리가.
아, 나 이제 그거 못 만드네. 술이 없어갖고.
화염병?
아니, 횃불.
횃불 아 천이 천만 있으면 되잖아, 횃불은.
아, 그래?
어, 천이랑 막대기만 돌돌 말면 돼.
왜 안 만들어지? 이미 갖고 있단 뜻인가?
그럴 수 있지.
없는데?
인벤에 감겨져 있는 거 없어?
아, 강화 막대기라고 했는데 천만 지금 없는 거구나. 야야야, 뭔 소리 들린다.
펜이야, 니 펜.
아?
님 펜.
나 펜 없는데?
아니, 너구리가 없어 이게. 너구리를 찾습니다. 없어 이렇게. 아 씨발, 토끼.
너구리 타짜에 나오는데. 가만히.
토끼밖에 없어. 아, 님 어떻게 잡으셨어요, 너구리?
어, 나 지금 버그 걸린 것 같아.
왜?
이 키가 안 먹혀. 한글로 돼.
이 키가 안 붙어?
왜 불이 안 붙지?
왜?
불 여기 불 꺼져갖고 불 붙이려 했는데. 어, 날 밝았다.
날 봐.
너구리 잡혔나? 안 잡혔네.
지금 왜 밤새 돌아다녔는데 너구리 한 마리 못, 받- 못 찾은 거야 나는?
안 되란.
아니 이거는 아니 너구리 주세요, 너구리.
넥슨은 너구리를 뿌려라.
응. 가다.
내가 넥슨 게임이 아니라 안 뿌려줘.
아, 님 넥슨 게임 하시잖아요.
뭐요?
유일하게.
나 넥슨 게임 안 하는데?
시원하시잖아요.
그거 이에이 게임이야.
<laughs> 아, 그 여기서 선전하신다고?
이에이 스포츠 게임이야. 넥슨
어디서 지금 서비스 하나요?
아니 너구리 한 아 얘들 직접 서비스한 거였어?
예스포츠. 아,
아, 선생님 너구리 두 마리만 더 잡아주세요. 아까 아 근데 잠깐만. 아까 한 마리 잡았는데 머리가 두 개 나온 건가?
샴상 초과일 너구리인가?
생각해보니까 네가 잡은 건 한 마리일 거 아니야.
어.
였을 거 아니야. 근데 머리는 두 개 나왔었잖아.
그리고 하나를 내가 분명 캤는데 또 캘 수 있는 그게 나왔고 바로 캔 거거든.
어. 그러니까 근데 고기만 나오고 가죽은 하나만 나왔잖아.
어.
뭐야 이게 그거. <laughs>
이제 날 밝아서 없는 건가?
그런 거 같기도. 이동할 이동합시다.
그래요.
동굴 동굴 찾으 아씨 토끼 씨발. 갑자기. 아니 점바를 그렇게.
난 개덴푸드 할 때도 짬바이 좋아했어.
어 잠깐. 어? 잠깐 고기 구워 놓고 있어?
어, 너구리!
너구리 있다고?
요거 아 다람쥐다 다람쥐. 씨.
이씨 기레기 진짜 씨. 기레기가.
아 뭔가
구운 고기 있나요? 말린 고기나?
<laughs> 아까 그렇게 뭘 막 사슴 잡더니 없어?
어 왜 없지? 말린 고기 다 사라졌어. 아 아까 실수로 넣어버렸나 거기다?
아, 그래서 그랬나? 내가 아까 그랬잖아. 뭐 이렇게 고기가 계속 나오냐고.
아이씨. 그 나뭇잎 넣는다는 걸 고기 넣었나 보다.
님과 어휴.
어쩔 수 없다. 긴급.
뭘.
나뭇잎 나뭇가지 두 개만 넣어주세요.